가족 중에 아픈 이를 위해 기도합시다. 모든 이의 위로자요 치유자이신 주님, 주님에 의지하며 힘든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구자건 크리스토퍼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맥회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에게 당신 사랑의 손길을 펼치시어 병을 낫게 하시고 당신 안에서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맥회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 그리스도인으로서 한평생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았던 윤현견 요셉과 우리 교우의 자녀로서 먼저 하늘나라에 간 김보라 도마수님과 김진곤 베드로, 그리고 돌아가신 우리 교우들의 모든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의 자애로운 보살핌으로 이들 모두가 하느님의 낙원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랑이신 주 하느님, 당신 자녀들의 기도를 즐겨이 들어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사랑 안에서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이 거룩하게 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저희들 모두는 기쁜 생활을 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